자, 오늘은 팔란티어의 핵심 기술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요즘 기업들이 겪는 아주 큰 문제 하나를 해결하려는 개념이거든요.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죠? 팔란티어 CEO가 직접 한 말인데요. 현재 기술 산업이 진짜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서 한 발 물러서 있다는 그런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바로 이런 흐름 때문에 기업들 내부에선 정말 심각한 위기가 생겨난 거예요. 데이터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많아졌는데 이걸 가지고 뭔가 의미 있는 결정을 내리는 능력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데이터 늪에 대한 팔란티어의 해답은 뭘까요? 그냥 또 하나의 도구를 내놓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온톨로지라고 불리는 완전히 새로운 철학이죠. 이걸 이해해야 팔란티어의 AI 전략 전체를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온톨로지가 대체 뭔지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데이터를 쌓아두는 창고 같은 게 절대 아니고요. 팔란티어 기술의 심장, 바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디지털 트윈 하면 그냥 멈춰있는 3D 모델 같은 걸 떠올리잖아요. 근데 팔란티어의 온톨로지는 차원이 다릅니다. 조직의 모든 부분이 실시간으로 숨쉬고 움직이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비즈니스의 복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더 쉽게 말해볼까요? 조직의 핵심적인 명사, 그러니까 객체들이죠. 그리고 동사, 즉 행동들, 마지막으로 이 둘을 연결하는 문법, 바로 로직을 담아낸 모델인 겁니다. 이건 뭐 사진 공유 앱처럼 사소한 편의를 위한 게 아니에요. 국방이나 제조업처럼 정말 복잡하고 하나하나가 중요한 그런 분야의 실제 운영을 위해 만들어진 거죠. 자, 온톨로지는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로 구성됩니다. 첫째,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한데 모으고요. 둘째, 그 데이터에 현실 세계의 규칙, 즉 로직을 입혀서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액션을 통해서 사용자가 직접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죠. 바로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디지털 트윈이 살아 숨쉬게 되는 겁니다.
개발자들이 이걸 디지털 레고 블럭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기가 막힌 비유예요. 일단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딱 구조화해 놓으면 IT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레고 조립하듯이 원하는 걸 계속 연결하고 확장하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이 멋진 온톨로지가 그냥 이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추상적인 데이터를 실제 의사결정으로 바꿔놓는지 한번 보시죠. 바로 이 지점에서 온톨로지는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는 진정한 학습 시스템이 됩니다.
온톨로지의 가장 독특한 특징은 바로 이 의사결정 캡처라고 불리는 역동적인 피드백 루프인데요. 이건 그냥 정해진 대로 움직이는 자동화랑은 차원이 달라요. 마치 아프가니스탄 현장의 군인과 개발자가 계속 소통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긴밀한 협업을 디지털 세상에 그대로 옮겨놓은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4단계 과정이 온톨로지를 정말 살아있는 시스템으로 만드는 핵심인데요. 어떤 결정이 내려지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결정 하나하나가 시스템 전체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학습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한 번의 성공적인 결정이 조직 전체가 공유하는 공식적인 지식으로 착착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죠. 조직의 집단지성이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마치 복리이자처럼 계속해서 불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이 온톨로지라는 접근법이 요즘 AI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거대 언어 모델, 즉 LLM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LLM은 정말 혼돈 그 자체인 인터넷 세상의 데이터를 마구잡이로 빨아들이잖아요. 반면에 온톨로지는 아주 잘 정제된 고품질의 내부 데이터에만 집중합니다. 시작부터 철학이 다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데이터 소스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온톨로지는 믿을 수 있는 내부 데이터를 쓰는데 LLM은 방대한 인터넷 데이터를 씁니다. 이걸 데이터 늪이라고 부르죠. 목표도 달라요. 온톨로지는 신뢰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돕는 게 목표고 LLM은 그럴듯한 말을 만들어내는 게 목표죠. 가치를 창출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이건 유명한 투자자 피터 틸의 생각과도 딱 맞아떨어지는데요. 온톨로지는 명확한 계획을 가지고 구체적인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고요. LLM은 뚜렷한 계획 없이 일단 규모를 키우다 보면 뭔가 나오겠지 하고 기대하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둘이 꼭 서로 싸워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죠. 이 둘을 합쳤을 때 정말 엄청난 시너지가 날 수 있거든요. LLM이 가끔 엉뚱한 소리, 즉 환각을 일으키잖아요. 이때 온톨로지가 아주 든든한 사실 확인 fact checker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LLM의 유창함과 온톨로지의 신뢰성을 동시에 잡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기술이 가진 더 큰 의미, 그 철학적 핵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온톨로지는 왜 존재할까요? 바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들이 마주한 가장 어려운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사실 기술과 정부가 손잡고 국가적인 난제를 해결하려 했던 실리콘밸리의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외침과도 같아요.
팔란티어의 철학은 간단합니다. 경쟁은 패배자들이나 하는 것이라는 피터 틸의 말처럼 남들과 아웅다웅 경쟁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아예 새로운 기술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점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것. 이게 바로 그 유명한 zero to one 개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인공지능의 미래에 대한 근본적으로 다른 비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냥 막연한 지능이 아니라 인간의 통제하에 구조화된 지능으로 구체적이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겠다는 아주 명확한 베팅인 셈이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AI가 나아갈 진정한 길은 인간처럼 생각하는 기계를 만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간의 지식을 검증 가능한 형태로 계속해서 쌓아 올려서 복리처럼 불어나는 가치를 만드는 시스템일까요?